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오피셜 트럼프 코인입니다. 자, 우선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 최근 들어서 좋은 흐름의 차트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 전에 나왔던 하락이 워낙 큰 폭으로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앞으로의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제가 한분한분이 케이스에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 먼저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관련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이 차트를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된다라는 건데요. 자, 현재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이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과 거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드렸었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자, 현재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 펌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 제가 해당 자료와 이 차트를 비교해 가면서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자리에서 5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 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부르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또 어떤 흐름으로 이 최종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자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저 또한 이 자료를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7931로 트럼프라고 딱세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면 금전 요구한 푼 없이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선착순, 20명 한정해서 제공해 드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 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 한번 미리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시고 저한테 문자 남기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 왜 이렇게 기이한 흐름의 차트를 나타내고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이 락업 해제가 곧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선 이 락업은 프로젝트 초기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수 없도록 묶어두는 것입니다. 그럼 이 락업 해제는 무엇이냐? 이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준다라는 건데, 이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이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는데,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고, 이 개미들만 당하는 유구한 정통입니다. 이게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일이 펼 또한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락업 패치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하게 해줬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 정말 기차에 올라타듯이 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할 때 오히려 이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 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이 저점 매수를 잘 했어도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는 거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상승할 때이 환호에 가득 찰때한 번에 큰 하락을 한다는 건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저희가 원하는 건 이런 정보를 토대로 고점에서 물리지 않고 이 바닥에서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구간에 이 수익을 전부 다 챙겨가기 위함인데 이라고 일정을 먼저 확인하시고 세력이 다시 매집하는 그 자리를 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라우 페드 시점이나 그에 맞는 포지션을 즉각 공유드리고 있고 이 실시간 정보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걸 판매하거나 여러분들께 투자하라고 유도하는 게 아니고 제 경험과 정보로 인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딱 눌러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락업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그 일정에 따라서 정확한 락업 해제 시점과 그 일정에 따라서 상승하게 될지 하락하게 될지 알려드릴 거고 세력의 다음 매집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될 건지 이 모든 걸 정리해서 100% 무료로 선착순 딱 20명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는데 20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해당 정보 한번 받아보시길 권장드리는 거고요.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를 먼저 받아가는 사람이 수익을 먹는 거고, 그한발 빠른 정보가 이 수익의 시작점이 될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앞으로의 투자 방향에 큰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판단해도 늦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